안녕하세요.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 할 게 이제 독립시행이라고 하는 확률 나가볼 건데, 이걸 왜 할까? 이걸 왜 할까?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. 자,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동전 5회 던졌어. 동전 5회 던지기. 근데 동전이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경우를 구해라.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경우를 구해라. 라 그랬어. 자, 그러면 똑같은 동전을 튕기지만 5번을 튕긴 이상 경우는 2에 5제곱해서 32가지 경우가 생겼지. 그 중에서 앞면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구해야 되는 거야. 자, 5번 좀 많으니까 4번이라고 한번 해봐. 자, 앞을 동그라미 뒤를 X라 그러면 앞, 앞, 뒤, 뒤, 앞, 뒤, 앞, 뒤, 앞, 뒤, 뒤, 앞, 뒤, 뒤, 앞, 앞. 뭐 이런 식으로 뒤, 앞, 뒤, 앞, 뒤, 앞, 앞, 뒤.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지. 고작 6개니까 손으로 할 수가 있어. 근데 5개로 늘려봐. 6개로 늘려봐. 7개로 늘려봐. 경우가 어때? 무궁무진하게 많이 펼쳐지겠지. 그치? 던지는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세어줘야 되는 게 달라지는 거야. 똑같은 동전이겠지만 어디 몇 번째에서 나왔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다른 걸로 인식을 하기 때문이야. 오케이? 그래서 얘를 일일이 다 세줄 수가 없잖아. 그치? 그래서 얘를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은 방금 4회였으니까 4번 동전을 던져서 2번 앞면이 나와라. 자, 동전에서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에 2번 나와야 되니까 2번, 뒷면이 나오는 거 2분의 1에 2번. 요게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동전을 4번 던졌을 때 앞면이 2번 나오는 확률을 구한 거야. 손으로. 해보니 별거 없어. 해보니. 얘를 공식화 시켜 놓은 거야. 얘를 공식화. 그래서 우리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하는 거 전체 n번 중에 r번 나와라. P가 r번, Q가 n-r번. 이게 끝이야. 이러면 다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일단 이 공식은 외우고 있어야지, 너네가. 이거 공식을 외운 상태에서 너네가 갖다 넣을 줄을 알아야 되겠다. 자, 그럼 이거 한번 바꿔볼게. 4회가 아니라 5회. 그럼 식을 어떻게 해주면 될까? 전체 몇 번 동전? 5번. 5번 중에서 2번 던지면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가 뭘로 변했어? 10으로 변한 거고 2번, 여기 3번. 이렇게만 바꿔주면 되겠지. 끝. 끝이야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. 이런 식이고 예시를 하나만 더 들어보게 되면은 만약에 이런 거야. 7전 4선 승제에서 제가 이제 맞니 얘들아?
거의 아닐까요?
아니지 않을까요?
아닌 것 같지?
네.
아닌 것 같지? 승제.
승제? 아, 제 맞을걸요?
이거 같아? 이거 같아? 자, 7전 4선승제에서 4승 3패로 이길 확률.
아, 접전이네.
요런 거, 요런 거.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하겠지. 4번 이기는 걸 몇 번째 시합에서 이길지, 3번 지는 건 몇 번째 시합에서 질지 이건데, 자, 중요한 거. 무승부는 없어. 이기는 거 아니면 지는 거지. 그치? 이기는 것만 세면 자동으로 지는 게 확정이 되는 거고, 지는 거를 세면 자동으로 이기는 경우가 되는 거야. 7번 중에 4번 이겨라. 이길 확률 뭐 P에 4번, 질 확률 Q에 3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. 이렇게 말로만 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 풀이는 지금 맹점이 있어. 어디에서 맹점이 발생을 할까?
네 번이니까 4선제니까 일곱 번 게임을 더 못할 수도 있어.
그렇지. 자, 여기 있는 이 74라고 하는 거의 문제점이 뭐냐면 단순히 7번째에서 4번 이겨라 라고 하면 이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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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 지고 지고 지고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겠지. 그러겠지. 그럼 얘는 4승 3패로 이기는 게 아니고 3승 0패로 이미 이긴 거지. 4승을 했는데 뭐할로 이렇게 준우승한 팀 기분 나쁘게 세 판을 연속으로 하나. 그렇잖아. 제대로 안 할 거 아니야. 우승 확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. 리버풀 떡 발리잖아. 요즘에 보면. 졸라 못하잖아. 진짜 못하잖아. 우승 확정되더니만 애들이 맛이 가고 있다고. 약간 그런 거지. 준우승팀 녹나? 안 하는 말이야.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런 문제는 어떻게 주면 되는 거냐면 말은 7전 4선승제에 4승 3패인데 6게임에서 3승 3패만 하는 거야. 6게임에서 3승 3패. 그 다음에 마지막 7번째를 무조건 승리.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 얘기야? 이게 아니라 6게임 중에서 3번, 3승 3패. 아, 게임 안 끝났지. 어떤 경우에서든 게임은 안 끝났어. 그래서 일어날 확률 P에 3번, 이길 확률 P의 3승, 질 확률 Q의 3승 한 다음에 이어서 마지막 게임은 무조건 이기면 되겠지. 그치? P를 딱 넣어주면 끝나겠다는 얘기야. 표현 되겠어? 이렇게. 이게 유일하게 독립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함정 카드야. 이렇게 가르치는 데 있어. 자, N번 중에 R번 일어나라. 그럼 이런 문제 못 푸는 거야. 7번 중에 4번 이겨라. 74. 빡 틀렸지. 그치? 그것만 조심해주면 되는 문제야. 아무리 조심하더라도 공식이 기억이 안 나면 끝나는 거야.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조건은 안 했는데 일어날 확률 P랑 일어나지 않을 확률 Q 둘이 더하면 얼마?
1.
반드시 1이겠지.
네.
그치? 1이 아니면 여기가 뭐가 될까?
이항정리랑 똑같지. 이항정리. 우리 이런 거지. A 플러스 B의 n제곱에서 한번 정리해봐라. 그러면 뭐 n개 중에 r개, a의 r개, b의 n-r개. 이거 a 더하기 b가 무조건 1은 아니지. 그치? 1이 아니면 이항정리가 되는 거고 1이면 독립시행이 되겠다는 뜻이야. 그러니까 새로운 공식 외우는 게 아니야. 이미 알고 있는 거였는데 이미 예전에 배운 건데 거기에서 이제 조건만 살짝 변화시켜서 다시 배운다라고 생각을 해. 함정만 너희가 잘 넘어가주면 돼. 유일한 함정이야. 이것만 하면 돼. 이것만. 이것만. 그런 내용이었다. 그래서 개념은 요거까지 하고 요거 보면서 오늘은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. 개념은 여기까지.